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제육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소원 곧 나실인의 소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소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 시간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나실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 지켜야 할 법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이라고 말씀합니다. 나실인은 여호와께 헌신된 사람입니다. 히브리어로 이 나지르라는 말은 헌신한 또는 이 바쳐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신을 헌신하기로 서약하고 구별된 사람이 바로 이 나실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그 나실인들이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지켜야 할 법은 크게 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는 이 포도주나 포도밭에서 생산된 그 어떠한 것도 마시거나 먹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삼 절을 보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라고 말씀합니다. 포도주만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포도밭에서 생산된 것, 포도즙이나 포도 열매나 이 포도와 관련된 어떠한 것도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와 같이 이 포도와 관련된 것을 일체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의 거룩성을 나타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이 아브라함 때부터 유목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신앙 안에 유목 전승을 강하게 간직하고 있었는데요. 이스라엘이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은 달랐습니다. 가나안 땅은 유목사회가 아니라 이 농경사회였습니다. 농경사회에서는 곡물과 이 포도주를 주로 생산했는데요. 이 포도 수확기가 되면 이 풍요를 가져다 준 이 바알과 아세라에게 감사하면서 이 먹고 마시고 춤추는 축제를 즐겼습니다. 이때 가나안 종교에서는 이 바알과 아세라의 성적 결합을 이 제의적으로 재현하는 의식을 치르게 되었는데요. 이 음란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 이 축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유혹거리를 제공하기에 충분했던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이 나실인들에게 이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하신 것은 이 거룩함을 나타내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 살지만 가나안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성도가 된다는 것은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성도들에게 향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세상 밖에 있는 것이 능사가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만 포도주를 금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빛으로 소금으로 구별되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성도된 우리들에게 구별된 모습을 기대하십니다. 말과 행동, 선택과 삶에 있어서 구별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에 앞서 자신을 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해 내가 멀리해야 할 포도주는 무엇인가? 거리를 두어야 할 포도 열매는 무엇인가? 그것들을 내려놓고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삭도를 머리에다가 대는 일이었습니다. 나실인은 머리카락을 삭도로 밀어서는 안 되었죠. 오 절 말씀을 보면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고 하신 이유도 이 앞서 포도밭을 멀리하라고 하신 이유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거룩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머리를 자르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당시 이 머리털을 우상숭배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머리털은 우리 사람의 신체 중에서 가장 빨리 자라는 곳 아닙니까? 그래서인지 고대 종교에서는 이 머리털을 생명력으로 여기곤 했고 우상을 위한 제단을 쌓으며 자신의 머리털을 잘라 불태워 드리는 경우가 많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머리털을 밀지 말라고 하신 것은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나실인으로서 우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섬길 것을 요구한 것이죠. 실제로 나실인의 긴 머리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사용되었습니다. 나실인 중에는 일평생 나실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일정 기간을 정하고 그 일정 기간 동안만 나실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서원한 기간이 끝나면 그 나실인은 그동안 길러왔던 머리카락을 자르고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야 했습니다. 십팔 절을 보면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길러왔던 머리카락을 밀어서 일정 기간이 되면 하나님께 화목제물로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에게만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몸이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원하시죠. 우리의 몸은 누구를 예배하는데 사용되고 있습니까? 우리의 몸은 무엇을 예배하는데 사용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누구이든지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 모든 것들은 우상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주님을 위한 제물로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며 주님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는 어떠한 경우에도 이 시체와 접촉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육 절을 보면 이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라고 말씀하죠. 시체와 접촉하지 않는 것은 이 나실인에게만 해당되는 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레위인에게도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도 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그 이유는 아마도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시기에 이 죽은 몸에 손 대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나 살아가다 보면 이 시체에 손을 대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가족 중에 누군가가 죽음을 맞이했거나 누군가 갑작스러운 죽음을 마주했을 때 이 시체를 손에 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 처한 나실인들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보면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머리가 더럽혀지면 이 머리를 밀고 다시금 나실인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시체를 만지게 되면 비둘기를 제사장에게 주어 속죄 제사를 드리고 나서 다시금 이 나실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를 돌아보면 우리에게는요, 이 나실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포도주를 멀리해야 하지만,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려야 하지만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다시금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넘어져도 또 다시 일어나 나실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겠다 도전하고 또 다짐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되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된 우리들은요, 모두 모두가 나실인이라고 할 수 있죠. 나실인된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이 있다면 포도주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넘어졌다고 해도 또 다시 일어나 이 성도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것이 성도된 우리들이 해야 하는 일이죠. 하나님은 오늘 다시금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이 시간 결단하기를 원하세요. 바라기는 나실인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자리에서 구별된 나실인으로 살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를 성도로 구별된 나실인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나실인과 같이 포도밭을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음란한 문화와 혼탁한 세상 속에서 거룩함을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머리카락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예배하게 하시고 입술과 삶으로 주님만을 예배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린 연약하여서 넘어지기 쉽습니다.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거룩한 삶을 또다시 도전하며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거룩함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